신기하고 요긴한 쿠팡 꿀템 세 가지. 항상 유선 충전기만 사용을 하다가 무선 충전기를 사용해보고자 알아보다가 워치에 이어폰까지 충전이 가능해서 선택하게 되었는데요. 우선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책상 분위기가 한결 세련된 느낌이고요. 자동 회전 기능이 있어 가로 세로 모드 전환이 자유로워서 영상 시청 시 매우 유용했습니다. 충전 속도도 빨라서 만족도가 최상입니다. 요즘 해외 나가실 일들 많으시죠? 그럼 이제 보조 배터리는 이걸로 챙겨가세요. 맥세이프 형식이라 선이 필요하지 않아서 휴대하기에 정말 좋아요. 깔끔한 디자인에 충전 속도 빠르고요. 맥세이프 인식도 잘 돼서 바로 충전되네요. 용량 표시 엘이디가 있어 배터리 잔량 확인할 수 있고 강력하게 밀착되어서 밀림없이 고정됩니다. 날이 더워지기 시작하니 슬슬 초파리랑 모기가 보이기 시작해서 짜증났는데 이 퇴치기를 사용하고 너무 편안해졌어요. 디자인도 깔끔하고 무드등 역할도 하니 퇴치기 같은 거부감이 없고요. 성능도 좋아서 모기가 걸려 타닥타닥 소리 날 때는 쾌감이 정말 최고입니다. 집에서도 좋지만 캠핑이나 야외 나갈 때도 잘 쓸 수 있어서 강추드려요. 링크 남겨드릴게요. 구매 링크는 프로필 클릭, 프로필 하단 링크 클릭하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